사랑하는 남성 시청자 여러분, 제가 오늘 아주 직설적인 질문 하나로 시작하겠습니다. 당신의 아내가 처음에는 온갖 핑계를 대며 당신을 밀어내다가도 막상 관계가 시작되는 순간 갑자기 저항을 멈추고 조용해지는 그 순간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 순간 당신의 머릿속에는 수많은 의문이 스쳐 지나갔을 겁니다. 왜 싫다던 여자가 갑자기 아무 말도 못하지? 나를 받아들이는 건가? 아니면 그저 포기한 건가? 혹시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당신은 혼란스러웠을 것이고 어쩌면 깊은 죄책감까지 느끼셨을지도 모릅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런 상황을 여자의 단순한 변덕이라고 치부해버립니다. 혹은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아서라고 오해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어떤 분들은 이게 정상이라고 생각하며 평생을 그렇게 살아가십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25년간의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그것은 절대로 단순한 변덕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랑의 유무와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여성의 몸은 남성과는 완전히 다른 생리학적 시스템으로 작동하며 그 안에는 대부분의 남성들이 평생 알지 못하는 충격적인 비밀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68세의 나이에 무너진 부부 관계를 완전히 되살린 한 부부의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신다면 왜 여성들이 그 순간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지 그 진짜 의학적 이유를 명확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원리를 정확히 이해한 남성은 더 이상 아내에게서 외면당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아내가 먼저 당신을 찾게 만드는 가장 매력적인 남자가 될 것입니다. 나이가 60이든 70이든 상관없습니다. 진짜 사랑과 교감은 지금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 해운대에서 25년간 산부인과 전문의로 일하며 수천 쌍의 부부들이 겪는 가장 깊고 은밀한 고민들을 함께 해결해온 성의학 전문가 지혜입니다. 오늘 저는 남성들이 평생을 모르고 살아가는 아내의 몸과 마음에 대한 완벽한 비밀 지도를 여러분 손에 직접 쥐어드리겠습니다. 단 20분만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당신은 더 이상 아내의 마음을 몰라 답답해하고 외로워하는 남편이 아니라 아내의 몸과 마음을 자유자재로 열 수 있는 5개의 황금 열쇠를 손에 쥔 현명한 남자가 될 것입니다. 만약 이 영상을 그냥 스쳐 지나가신다면 당신은 평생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오해하며 외로운 밤을 보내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다면 제가 수억을 주고도 살 수 없는 아내의 마음을 여는 5가지 황금 열쇠의 비밀을 아낌없이 알려드릴 것입니다. 이 열쇠들만 제대로 사용하신다면 당신은 60대, 70대를 넘어서도 아내에게 최고의 남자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지금 가볍게 눌러주시고 제 이야기가 바로 당신의 이야기처럼 느껴지신다면 댓글로 1번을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그 작은 참여 하나가 지금 이 순간에도 아내의 마음을 몰라 홀로 외로워하는 수많은 남성들에게 희망의 빛이 될 것입니다.
그럼 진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얼마 전 제 진료실 문을 두드린 68세의 민준과 그의 아내 수진 씨 부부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두 분은 서로를 향한 원망과 서운함이 가득한 얼굴로 제 앞에 앉으셨습니다. 남편인 민준 씨는 평생을 건설 사업에 몸바쳐 성공을 이룬 분이셨습니다. 누구보다 자신감 넘치고 당당하게 살아오셨던 분이었죠. 하지만 침대 위에서만큼은 매일 밤 패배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것도 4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말입니다. 민준 씨가 먼저 울분 섞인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지혜 원장님, 저는 제 아내를 정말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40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하지만 밤만 되면 저를 무슨 귀찮은 존재 보듯 합니다. 피곤하다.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야 한다. 요즘 몸이 안 좋다. 온갖 핑계를 대며 저를 차갑게 밀어냅니다. 그런데 제가 억지로라도 시작하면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받아들입니다. 도대체 저보고 어쩌라는 겁니까? 저를 가지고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남자로서 정말 비참합니다. 이게 40년 동안 계속됐습니다. 그의 말을 듣고 있던 아내 수진 씨의 얼굴은 더욱더 굳어져 갔습니다. 그녀는 작은 목소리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원장님, 이 사람은 제 마음을 단 한 번도 알아주려고 노력한 적이 없어요. 저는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본인만 급하다고 무작정 달려들기만 합니다. 그러니 처음에는 아프고 무섭고 불편할 수밖에요. 그걸 밀어내면 사랑하지 않아서 그런 거라며 화를 내니 이제는 대화조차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40년 동안 이렇게 살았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부부의 이야기가 과연 남의 일처럼만 들리십니까? 남편은 사랑을 확인하고 싶은데 아내가 밀어내니 서운하고 상처받고, 아내는 존중받고 싶은데 남편이 서두르니 고통스럽고 억울한 이 악순환. 놀랍게도 제 진료실을 찾는 수많은 부부들이 바로 이 문제로 보이지 않는 감정의 벽을 쌓고 평생을 살아갑니다. 나이가 30대든 40대든 50대든 60대든 상관없이 말입니다. 민준 씨는 계속 말했습니다. 원장님, 제가 돈이 없습니까? 능력이 없습니까? 아내한테 비싼 선물도 사주고 좋은 곳에서 외식도 하고 해외여행도 다녀왔습니다. 하지만 밤만 되면 다시 원점입니다. 그런데 왜 저는 제 아내의 마음 하나 얻지 못하는 걸까요? 이제는 정말 지칩니다. 68세까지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제 남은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그의 목소리에는 평생을 승리자로 살아온 남자의 깊은 좌절감과 슬픔이 묻어 있었습니다. 저는 이 부부의 문제가 단순히 성격 차이나 애정 부족이 아님을 그리고 남편이 아내의 몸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조차 없었다는 사실을 단번에 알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무지에서 비롯된 40년간의 비극이었던 것입니다. 저는 두 분을 차분히 진정시키고 민준 씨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민준 씨, 아내분은 당신을 밀어낸 것이 아닙니다. 당신을 거부한 것도 아닙니다.
그저 당신께서 아내분의 몸이 제대로 열릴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으셨을 뿐입니다. 40년 동안 말입니다. 민준 씨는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으로 되물었습니다. 몸이 열린다니요? 그게 대체 무슨 말씀이십니까? 마음만 있으면 되는 것 아닙니까? 사랑하면 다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고개를 천천히 저으며 의사로서 그리고 여성으로서 가장 중요한 진실을 이야기했습니다. 아닙니다, 민준 씨. 여성의 몸은 남성과 완전히 다른 시스템입니다. 이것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생리학의 문제입니다. 남성은 스위치를 켜면 바로 불이 들어오는 전등과 같습니다. 하지만 여성의 몸은 차가운 장작에 불을 붙여 서서히 온도를 높여야 하는 아궁이와 같습니다. 차가운 아궁이에 성급하게 불을 붙이려고 하면 연기만 자욱하게 피어오르고 불은 붙지 않는 것처럼 여성의 몸도 충분한 예열 시간 없이는 절대로 뜨거워지지 않습니다. 아내분이 처음에 보인 거부 반응은 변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아직 아궁이가 차갑다는 지극히 당연하고 정직한 신호였던 겁니다. 하지만 민준 씨는 40년 동안 이 신호를 무시하고 차가운 아궁이에 계속 불을 지피려고만 하셨던 겁니다. 그러니 아내분이 어떻게 따뜻해질 수 있었겠습니까? 저는 그에게 비싼 약이나 복잡한 치료 대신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숙제를 하나 내주었습니다. 민준 씨, 제가 지금부터 아내분의 몸과 마음에 대한 완벽한 비밀 지도를 드리겠습니다. 이 지도에는 아내의 몸을 여는 5개의 문과 그 문들을 올바르게 통과하는 정확한 방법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지도를 얻는 데는 돈이 한 푼도 들지 않습니다. 오직 민준 씨의 시간과 진심 어린 정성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는 여전히 반신반의하는 표정이었습니다. 지도라니요, 원장님. 제 나이가 68입니다. 이제 와서 그런 걸 배운다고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너무 늦은 것 아닙니까? 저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민준 씨, 진짜 사랑은 60이 넘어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젊을 때는 몰랐던 깊은 교감과 이해를 나눌 수 있는 나이가 바로 지금입니다. 저를 믿고 딱 한 달만 제가 드리는 지도대로 아내분을 존중하며 탐험해 보십시오. 한 달 뒤에도 아내분의 눈빛이 달라지지 않는다면 제가 모든 책임을 지겠습니다. 과연 수십 년간 민준 씨 부부를 가로막았던 그 두꺼운 벽을 완전히 허물어버린 비밀 지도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잠시 후에 그 첫 번째 관문과 그 문을 여는 첫 번째 황금 열쇠의 비밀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당신은 더 이상 아내 앞에서 방향을 잃고 헤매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왜 아내는 남편과 달리 충분한 시간이 필요한지 그 비밀의 첫 번째 문을 열기 위한 첫 번째 단계를 과학적으로 하지만 아주 쉽고 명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원리를 정확히 이해하셔야만 아내의 처음 거부가 당신에 대한 거절이 아니라 그녀 몸의 정직한 신호임을 가슴 깊이 깨닫게 되실 겁니다. 여성의 성적 반응은 크게 4단계로 이루어집니다. 흥분기, 고조기, 절정기, 해소기입니다. 남성들이 가장 많이 오해하고 동시에 가장 중요하게 다루어야 할 단계가 바로 이 첫 번째 흥분기입니다. 제가 쉬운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여성의 몸을 하나의 정교한 금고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금고를 열려면 올바른 비밀번호를 정확한 순서대로 그리고 적절한 속도로 눌러야만 합니다. 하나라도 틀리거나 너무 빠르게 서두르면 금고는 오히려 더 단단히 잠겨버립니다. 흥분기는 바로 이 금고의 첫 번째 비밀번호를 누르는 과정입니다. 남성이 성적인 자극을 받으면 놀랍게도 단 몇 분 안에 몸의 모든 반응을 끝마칩니다. 하지만 여성은 완전히 다릅니다. 여성의 몸이 흥분기에 제대로 접어들어 다음 단계를 맞이할 준비를 완전히 끝마치기까지는 평균적으로 15분에서 20분이라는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필수입니다. 그렇다면 이 15분에서 20분이라는 시간 동안 여성의 몸 안에서는 대체 어떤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는 걸까요? 첫째, 심장 박동과 혈압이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고 피부에 붉은 기운이 도는 홍조가 나타나며 유두가 서서히 단단해집니다. 둘째, 질 내부에서는 윤활액이라는 아주 중요한 액체가 분비되기 시작합니다. 이 액체는 단순히 마찰을 줄여주는 역할을 넘어서 외부의 세균과 자극으로부터 질을 보호하는 약산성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셋째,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장 중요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바로 음핵이 평소보다 2배 이상 부풀어 오르고 질의 길이와 폭도 다음 단계를 위해 점진적으로 확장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가장 중요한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이 모든 준비 과정이 완전히 끝나기 전, 즉 흥분기가 충분히 무르익기 전에 성급하게 삽입을 시도하면 여성은 쾌감이 아니라 날카로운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직 제대로 준비되지 않은 질 입구 주변에는 수많은 통증 신경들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충분한 윤활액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일어나는 마찰은 여성에게 마치 거친 사포로 연한 살을 세게 문지르는 것과 같은 고통을 줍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제가 만났던 한 저명한 뇌과학자의 연구 내용이 떠오릅니다. 평생을 여성의 뇌와 성적 쾌감의 관계를 연구해온 부산대학교의 윤서 교수는 제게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지혜 원장님, 남성들은 여성의 초기 거부 반응을 단순히 감정적인 문제로만 해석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하지만 그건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아주 원시적인 뇌의 자기 보호 본능입니다. 여성의 뇌는 통증이 예상되는 상황에서는 생존을 위해 무조건적으로 방어 신호를 강하게 보내게 진화했습니다. 몸을 움츠리고 상대를 밀어내는 행동으로 말이죠. 이것은 남편이 싫어서도 아니고 사랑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내 몸이 다칠까봐 뇌가 자동으로 먼저 방어벽을 치는 거예요. 하지만 충분한 시간과 부드럽고 정성스러운 자극을 통해 뇌가 아, 이제 안전하구나, 통증이 아니라 쾌감이 올 거구나 하고 정확히 인식하는 순간 뇌는 비로소 그 견고한 방어벽을 허물고 수용 모드로 완전히 전환되는 겁니다. 이 극적인 전환의 핵심 열쇠는 결국 안전함과 신뢰입니다. 윤서 교수의 말은 정확합니다. 이제 명확히 아시겠습니까? 아내의 처음 거부는 당신을 향한 거절의 메시지가 절대 아닙니다. 그것은 그녀의 몸과 뇌가 보내는 가장 정직하고 솔직한 생존 신호입니다. 여보, 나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아프고 싶지 않아요. 당신과 안전하게 함께하고 싶어요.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 모든 문제의 핵심 해결책이자 아내의 몸과 마음을 여는 첫 번째 관문의 첫 번째 황금 열쇠를 여러분 손에 직접 쥐어드리겠습니다. 제가 25년간의 수많은 임상 경험을 통해 찾아낸 세상에서 가장 강력하고 확실하며 부작용 없는 천연 각성제입니다. 바로 호르몬의 마법을 올바르게 이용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15분에서 20분 동안 진심 어린 사랑과 세심한 정성을 다해 아내의 몸과 마음을 부드럽게 어루만질 때 아내의 몸속에서는 통증은 눈 녹듯 사라지고 쾌감은 배로 증폭되며 당신을 향한 사랑과 신뢰는 최고조에 이르는 호르몬의 극적인 대폭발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천연 진통제 엔도르핀이 작동합니다. 부드럽고 지속적인 스킨십 손잡기, 등 쓰다듬기, 목덜미에 부드러운 입맞춤을 할 때 분비되어 잠재적인 통증을 완전히 사라지게 하고 기분 좋은 나른함으로 온몸을 채웁니다. 두 번째 쾌감의 폭죽, 도파민이 작동합니다. 진심 어린 칭찬 여보, 오늘따라 정말 더 예뻐 보이네. 당신과 함께 있으면 행복해. 같은 말과 부드러운 애무를 경험할 때 터져나와 아내에게 흥분과 즐거움과 기대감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세 번째, 사랑의 접착제 옥시토신이 작동합니다. 진심 어린 포옹과 깊은 눈 맞춤을 할 때 뿜어져 나와 아내가 당신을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느끼게 합니다. 심리적인 방어벽이 완전히 허물어지는 극적인 순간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제대로 거친 아내가 어떻게 당신을 밀어낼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그녀는 이전보다 훨씬 더 적극적으로 당신을 원하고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잠깐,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경고가 있습니다. 이 모든 호르몬의 분비를 순식간에 가로막는 최악의 행동들이 있습니다. 이 행동을 하는 순간 당신의 모든 노력은 물거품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첫째, 급하게 서두르는 것입니다. 5분도 안 돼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아내의 뇌는 위험 신호를 울립니다.
둘째, 아내의 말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아파, 천천히 해줘라는 말을 핑계로 치부하면 신뢰는 무너집니다. 셋째, 자신의 만족만 생각하는 것입니다. 아내의 반응을 살피지 않고 기계적으로 움직이면 아내는 사물처럼 느껴집니다. 넷째, 끝나고 나서 무관심한 것입니다. 이것은 나중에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아내의 몸을 여는 두 번째 관문은 어디일까요? 그리고 그 문을 여는 두 번째 황금 열쇠는 무엇일까요? 그 비밀은 바로 다음에 아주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드디어 약속했던 시간이 왔습니다. 우리는 이제 호르몬의 마법을 이용해 아내의 몸과 마음을 여는 첫 번째 관문을 성공적으로 통과했습니다. 아내는 더 이상 당신을 밀어내지 않고 부드럽고 따뜻하게 당신을 받아들일 준비를 완전히 마쳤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춰서는 절대 안 됩니다. 지금부터는 아내를 진정한 쾌감의 절정으로 이끌 두 번째 관문, 바로 고조기에 숨겨진 비밀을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이 내용을 정확히 배우고 실천하셔야만 당신은 더 이상 혼자만 만족하고 끝나는 이기적인 남편이 아니라 아내에게 천국을 선물하는 최고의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관문인 흥분기가 차가운 아궁이에 불을 지피는 단계였다면 두 번째 관문인 고조기는 활활 타오르는 불길에 강한 바람을 불어넣어 화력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단계입니다. 이 시기에 여성의 몸은 더욱더 극적이고 강렬한 변화를 겪습니다. 심장과 호흡은 거의 폭발 직전까지 가빠지고 온몸의 근육들이 긴장하며 쾌감을 최대한으로 받아들일 모든 준비를 완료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 단계에서 수많은 남성들이 저지르는 가장 치명적인 실수가 있습니다. 바로 한 곳만 집중적으로 계속 공략하는 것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여성의 가장 민감한 부위가 음핵이라는 사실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만 계속해서 강하게 자극하면 아내가 더 좋아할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의사로서 그리고 동시에 여성으로서 아주 중요한 비밀을 하나 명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조기에 제대로 이르면 여성의 음핵은 과도한 자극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마치 거북이가 목을 집어넣듯이 안으로 쏙 숨어버립니다. 이때 계속해서 그곳을 직접적으로 자극하는 것은 쾌감이 아니라 오히려 날카롭게 아프고 불쾌한 느낌을 강하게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여성 환자들이 이 부분 때문에 관계 자체를 피하게 된다고 고백합니다. 그렇다면 쾌감의 중심은 대체 어디로 이동할까요? 바로 질입구 주변의 근육과 질 깊숙한 부위, 그리고 골반 전체로 확산됩니다. 이것은 마치 작은 모닥불의 불씨가 거대한 장작더미로 옮겨붙어 캠프파이어 전체가 활활 타오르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는 작은 불씨 하나가 아니라 거대한 불기둥 전체를 존중하며 어루만져야 할 때입니다. 이 두 번째 관문을 여는 두 번째 황금 열쇠는 바로 직접적이고 한정된 자극에서 간접적이고 넓은 자극으로의 지혜로운 전환입니다. 삽입 후의 움직임과 함께 손으로 아내의 아랫배나 엉덩이, 허벅지 안쪽을 부드럽게 마사지해 주십시오. 당신의 따뜻하고 정성스러운 손길이 골반 전체의 혈액순환을 도와 쾌감을 더욱 깊고 풍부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또한 아내의 몸의 반응을 세심하게 살피며 그녀가 진짜로 원하는 리듬과 속도를 함께 찾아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것은 일방적인 노동이 아니라 두 사람이 함께 추는 아름다운 춤과 같아야 합니다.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리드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호흡을 맞춰가며 함께 만들어가는 하모니입니다. 어떤 환자분은 제가 이 설명을 해드렸더니 한 달 뒤 다음 진료 때 와서 이렇게 감격스럽게 말하더군요. 원장님, 저는 평생을 기계적인 삽질만 하고 살았습니다. 아내의 몸이 그렇게 넓고 신비로운 우주인 줄 정말 미처 몰랐습니다. 요즘은 아내와 함께 춤을 추는 기분입니다. 제가 리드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아내의 작은 몸짓 하나하나에 세심하게 맞춰 제가 움직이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정말 완전히 새로운 세계입니다. 68세에 이걸 알게 돼서 오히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우리는 두 번째 관문까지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아내의 몸은 이제 쾌감의 절정을 맞이할 모든 준비를 완벽히 마쳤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모든 노력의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 가장 황홀한 순간, 바로 절정기의 놀라운 비밀에 대해 깊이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여성의 절정, 즉 오르가즘을 그저 좋은 느낌 정도로만 가볍게 생각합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여성의 절정은 단순히 순간적인 신체적 쾌락이 아니라 몸과 마음, 그리고 영혼까지 완전히 하나로 합쳐지는 경이로운 경험입니다. 이 순간 여성의 몸 안에서는 대체 어떤 놀라운 일들이 벌어질까요? 첫째, 골반 주변 근육이 약 0.8초 간격으로 강력하게 수축과 이완을 리듬감 있게 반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절정의 쾌감을 만들어내는 물리적인 실체입니다. 이 수축은 자동적으로 일어나며 여성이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 없습니다. 둘째, 뇌에서는 도파민과 옥시토신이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의 극적인 폭발은 아내에게 극도의 만족감과 행복감을 줄 뿐만 아니라 이 남자와 나는 완전히 한 몸이다 라는 강력한 심리적 유대감과 깊은 애착을 형성하게 만듭니다. 셋째, 고통을 느끼는 뇌의 부위가 일시적으로 완전히 활동을 멈춥니다. 즉 여성은 절정의 순간에 모든 걱정과 불안, 스트레스, 고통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는 신비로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여성의 절정입니다. 단순히 몸의 쾌락을 넘어서 마음의 깊은 치유와 영혼의 교감까지 이루어지는 거룩한 순간인 것입니다. 당신이 아내에게 이런 경험을 진심으로 선물할 수 있다면 당신은 아내에게 평생 절대 잊을 수 없는 최고의 남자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여성들이 평생 단 한 번도 진정한 절정을 경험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제 진료실을 찾는 50대, 60대 여성들 중 상당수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저는 결혼한 지 30년이 넘었지만 그게 뭔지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어요. 그 가슴 아픈 이유는 대부분 남편의 조급함과 무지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아내를 이 기적 같은 순간으로 이끌 수 있을까요? 그 세 번째 황금 열쇠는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진심 어린 소통과 세밀한 관찰입니다. 아내에게 직접 다정하게 물어보십시오. 여보, 지금 느낌이 어때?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아니면 좀 더 부드럽게 천천히 할까? 아프지는 않아? 당신의 그 다정하고 배려 깊은 질문 하나가 아내의 굳게 닫힌 입과 마음을 활짝 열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아내의 대답을 진심으로 경청하고 그대로 실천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신뢰를 쌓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자, 이제 네 번째 황금 열쇠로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바로 관계 후 10분의 비밀입니다. 자, 이제 폭풍 같은 절정의 순간이 지나갔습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바로 이 순간 모든 것이 완전히 끝났다고 생각하고 등을 돌리거나 곧바로 잠이 들어버리는 엄청난 실수를 저지릅니다. 심지어 어떤 분들은 바로 담배를 피우러 나가거나 샤워를 하러 갑니다. 제가 오늘 25년 경험을 바탕으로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관계가 끝난 직후의 10분이 당신의 다음 관계를 결정하고 나아가 당신 부부의 평생 행복을 좌우합니다. 이 10분을 놓치면 당신의 모든 노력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절정이 지나면 여성의 몸은 해소기라는 마지막 단계에 들어섭니다. 이 시기에 여성의 몸에서는 옥시토신과 프로락틴이라는 호르몬이 계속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들은 여성에게 깊은 안정감과 만족감, 그리고 나른한 행복감을 동시에 느끼게 해줍니다. 바로 이 순간 당신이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아내를 따뜻하게 꼭 껴안고 진심 어린 사랑의 말을 부드럽게 속삭여주는 것입니다. 여보, 오늘 정말 너무 행복했어. 진심으로 사랑해. 당신과 함께여서 감사해. 이 마지막 순간에 전하는 따뜻한 포옹과 다정한 말 한마디는 아내의 뇌 깊숙한 곳에 나는 진심으로 사랑받고 있구나, 나는 소중한 존재구나 라는 사실을 영구적으로 각인시킵니다. 이것은 다음 관계를 위한 최고의 투자이자 부부 사이의 사랑을 더욱 굳건히 하는 가장 확실한 약속입니다. 제 진료실을 찾았던 한 환자분이 이렇게 토로했습니다. 원장님, 저희 남편은 끝나고 나면 꼭 바로 담배부터 찾아요. 그 냉정한 뒷모습을 보고 있으면 제가 마치 쓰고 버린 휴지 같은 기분이 듭니다. 사용하고 버린 도구 같아요. 너무 비참합니다. 여러분, 절대로 이런 최악의 남편이 되지 마십시오.
관계 후의 따뜻한 포옹과 진심 어린 말 한마디는 100마디의 화려한 사랑 고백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게다가 많은 남성이 심각하게 착각하지만 여성에게도 분명히 불응기가 존재합니다. 다만 남성과는 달리 신체적 불가능함이 아니라 극도로 예민해진 감각의 보호 시간입니다. 절정을 경험한 직후에 다시 직접적인 자극이 가해지면 그것은 쾌감이 아니라 오히려 날카로운 통증이나 심한 불쾌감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아내가 당신을 살짝 밀어내는 것은 당신이 싫어서도 아니고 사랑이 식어서도 아닙니다. 너무 예민해진 몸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보내는 자연스러운 본능적인 신호인 것입니다. 아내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녀의 몸이 보내는 이 신호를 존중하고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 주십시오. 조급함은 사랑의 가장 큰 적이라는 진리를 부디 잊지 마십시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황금 열쇠를 말씀드릴 시간입니다. 이것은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쉬운 열쇠입니다. 바로 24시간 내내 이어지는 다정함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여성의 몸과 마음에 대한 거의 모든 비밀 지도를 손에 완전히 쥐었습니다. 신체적 원리, 호르몬의 마법, 심리적 장벽, 그리고 숨겨진 성감대까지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정확히 실천한다면 당신은 분명 기술적으로는 아주 훌륭한 파트너가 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마지막 다섯 번째 열쇠 이야기를 놓치신다면 당신은 모든 것을 완벽히 갖추고도 가장 핵심적인 것을 놓친 빈 껍데기 같은 남편이 될지도 모릅니다. 제가 25년간 수천 쌍의 부부들을 깊이 상담하며 내린 단 하나의 확실한 결론이 있습니다. 아내의 마음을 진정으로 움직이는 최고의 정력제는 침대 위에서의 화려한 기술이 아니라 침대 밖에서의 일상적이고 지속적인 다정함이라는 것입니다. 여성에게 사랑은 밤 몇 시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24시간 내내 이어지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다정하게 건네는 잘 잤어, 사랑하는 여보라는 따뜻한 말 한마디. 식사 후에 말없이 자연스럽게 치워주는 설거지 그릇, 힘들고 지칠 때 먼저 알아채고 잡아주는 따뜻한 손길, 퇴근길에 아내가 좋아하는 빵 하나를 사들고 오는 작은 배려. 바로 이런 사소해 보이는 일상의 순간들이 아내의 마음속에 사랑의 땔감을 차곡차곡 높이 쌓아 올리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사랑의 땔감이 충분히 쌓여 있을 때 당신의 작은 불씨 하나만으로도 아내의 마음은 언제든 활활 타오를 준비가 완벽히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평소에는 무관심하고 차갑게 대하다가 밤에만 갑자기 뜨거워지려고 하는 것은 젖은 장작에 억지로 불을 붙이려는 것과 똑같습니다. 아무리 필사적으로 애를 써도 연기만 자욱하게 나고 불은 절대 붙지 않을 것입니다. 실제로 민준 씨 부부가 한 달 뒤 다시 제 진료실을 찾았을 때 두 분의 얼굴에는 완전히 다른 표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민준 씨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원장님, 정말 신기합니다. 저는 40년 동안 아내의 마음을 얻기 위해 비싼 선물을 사주고 좋은 식당에 데려가는 것만이 방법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진짜 필요한 건 매일 아침 차 한 잔을 정성스럽게 따라주고 설거지를 함께하고 저녁 산책을 하면서 손을 잡아주는 것이더군요. 그렇게 한 달을 보냈더니 아내가 먼저 제 손을 잡더라고요. 68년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한 달이었습니다. 아내 수진 씨도 수줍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원장님, 이 사람이 정말 달라졌어요. 이제는 제 말에 귀 기울여주고 제 기분을 먼저 살펴줘요. 40년 만에 처음으로 진짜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제는 제가 먼저 남편이 보고 싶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의 진정한 핵심이자 당신을 최고의 남편으로 완성시켜줄 마지막 황금 열쇠를 여러분 손에 꼭 쥐어드리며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존중이라는 이름의 마음가짐입니다. 아내의 몸을, 그녀의 감정을, 그녀의 의견을, 그리고 그녀의 인격을 온전히 존중하는 마음이 모든 것의 시작이자 끝입니다. 그녀가 오늘은 정말 피곤해라고 솔직하게 말할 때 그것을 단순한 핑계나 거절로 여기지 마십시오. 그녀의 지친 몸과 마음을 먼저 깊이 헤아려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며 그래, 그럼 오늘은 푹 쉬자. 당신 건강이 무엇보다 먼저야 하고 진심으로 말해줄 수 있는 남편이 되십시오. 당신의 그 깊고 진실한 배려와 존중이 아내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큰 사랑의 고백으로 뜨겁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당신의 존중을 통해 마음의 문을 활짝 연 아내는 다음 날 밤 당신에게 당신의 상상 이상의 깊은 기쁨을 선물할 것입니다. 자, 이제 선택은 오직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밤에도 당신의 방식만을 고집하며 아내에게 또다시 상처를 주는 남편으로 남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늘 당장 아내의 몸과 마음에 대한 이 완벽한 비밀 지도를 손에 꼭 쥐고 그녀의 세계를 존중하며 함께 탐험하는 위대한 사랑의 항해를 새롭게 시작하시겠습니까? 더 이상 미루지 마십시오. 당신의 아내는 지금 이 순간에도 자신의 몸과 마음을 진정으로 이해해주고 존중해줄 진짜 남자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60대든 70대든 80대든 지금이 바로 새로운 시작의 순간입니다. 68세의 민준 씨가 할 수 있었다면 당신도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부부관계에 새로운 희망의 따뜻한 빛이 되기를 진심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당신의 가정을 더욱 행복하게 만들 귀한 정보라고 생각하신다면 잊지 마시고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 저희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십시오. 그리고 이 귀한 지혜가 더 많은 분들에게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주변의 소중한 친구와 이웃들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오늘 제 이야기를 통해 얻은 깨달음이나 아내에게 하고 싶은 진심 어린 다짐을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저도 오늘부터 아내의 마음을 가장 먼저 읽겠습니다.
같은 여러분의 진솔한 이야기 하나하나가 모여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다른 분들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큰 위로와 용기가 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나이와 상관없이 마지막 그날까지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며 뜨겁게 사랑하는 행복한 부부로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지금부터 더욱 아름답고 행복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부부 행복 주치의 지혜 원장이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